안녕하세요, 뜀사인입니다. 영상을 매우 오랜만에 올립니다. 벌써 2019년 12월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요즘에도 달리기 열심히 하시리라 믿습니다. 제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비 온다고 안 달리고, 덥다고 안 달리고, 춥다고 안 달리면 대체 언제 달리냐? 이런 이야기를 제가 자주 하는데 요즘 많이 추워졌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추운 날 달리기를 할 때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어떤 장비를 가지고 달리기를 하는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추운 날은 더운 날에 비해서 날씨가 많이 춥기 때문에 몸이 많이 경직되어 있고요. 때문에 다른 날에 비해서 준비 운동이 철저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많이 껴입게 되는데요. 그럼 추운 날 어떤 장비들로 달리는지 제가 한 가지 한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양말인데요. 양말은 평소보다 조금 두툼한 양말을 저는 주로 신습니다. 지금 이 양말이 베른코라는 양말인데요. 베른코라는 양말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발가락 양말인데 안쪽으로는 분리되어 있지만 이 바깥쪽에서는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께가 다른 양말에 비해서 좀 두툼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겨울철에는 보통 제가 즐겨 신는 바로 양말이 베른코 양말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잘 아시는 것처럼 카프 슬리브라는 종아리를 압박해주는 그런 장비인데요. 이 역시 추운 날 근육이 경직되어서 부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적절하게 압박해주는 용도도 될 수 있고요. 카프 슬리브는 근육 보호뿐만 아니라 체온 보호에도 좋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카프 슬리브를 주로 착용하고 다닙니다. 하의는 이렇게 타이즈 형태의 긴 타이즈 형태의 바지를 주로 입는데요. 역시 근육을 잡는 데도 도움이 되고 뿐만 아니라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서 체온 유지에도 아주 좋습니다. 상의는 긴 팔 형태의 이 역시 약간 압박이 가해지는 타이즈 형태의 옷을 주로 입습니다. 이 역시 근육을 약간 압박해줘서 경직된 그런 근육을 잡아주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이 위에는 만약에 날씨가 더 춥다면 얇은 긴팔 상의를 하나 더 입어도 되고요. 그렇지 않다면 그 위에는 이렇게 바람막이를 입습니다.
추운 날 처음에는 천천히 달리면서 몸이 천천히 이렇게 달궈지게 되면 약 한 2km, 3km 이상 달리게 되면 그렇게 추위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람막이 정도면 적절히 추위를 대비할 수 있는데요. 물론 더 춥다면 이거보다 더 두터운 바람막이 형태를 입어야 될 것입니다. 근데 바람막이라는 것이 한 가지 유념해야 될 것이 밖에서 차가운 공기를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효과도 있는데요. 거꾸로 안에서 따뜻해진 공기가 밖으로 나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 보여드린 이 압박 형태의 어떤 타이즈 형태의 상의를 입고 바람막이를 입고 달리면 이 안에서 땀을 흘리게 되면 이 땀이 적절히 밖으로 배출돼야 되는데 이렇게 바람막이를 입고 달리면은 이 땀이 적절히 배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땀이 몸속에 계속 있다가 그 땀이 오히려 체온을 더 떨어뜨리는 그런 효과를 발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바람막이를 입고 달릴 때는 가끔 이렇게 자크를 내려서 한 번씩 이렇게 환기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목을 감싸는 넥 워머도 이렇게 착용하고 달리면 좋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목을 감싸고 그 위에 입 그리고 코까지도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그런 넥 워머입니다. 처음에는 이런 넥 워머를 이렇게 입과 코까지 가리고 이렇게 달리는 것이 추우니까 그렇게 달리게 되다가 달리다가 어느 정도 따뜻해지면 코와 입 부분은 다시 내려서 목을 둘러싸는 정도의 용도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머리는 이렇게 비니를 쓰고 달리는 것이 좋고요. 머리 부분이랑 우리의 이 손, 이 두 가지 부분은 체온 유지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추운 날은 더더욱 이 비니를 머리에 쓰고 굉장히 열 손실이 많은 이 머리를 잘 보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장갑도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추운 날 달리기를 할 때는 이 정도의 작은 형태의 배낭을 메고 달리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추운 날은 더운 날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많은 에너지 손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에 갈증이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수분, 즉 급수를 적절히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이런 가방은 또한 언제 사용할 수 있냐면 조금 전 보여드린 여러 가지 추울 때 사용하는 장비, 비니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바람막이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장갑이 될 수도 있고요. 달리다가 몸이 따뜻해지면 너무 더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벗어가지고 이렇게 가방 안에 다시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가방을 같이 메고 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운 날 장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추운 날은 특히 달리기 전 워밍업과 달리고 나서 이 쿨 다운 스트레칭이 더더욱 중요합니다. 워밍업은 솔직히 조금 천천히 달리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대체할 수 있는데요. 달리고 나서의 스트레칭은 정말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특히 달리고 나서 추운 날은 나의 체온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바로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날씨가 춥다고 안 달리고 덥다고 안 달리고 비 온다고 안 달리면 진정한 달림이들이 아니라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추운 날은 이렇게 적절히 준비를 하고 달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추워야 그것도 추운 거지, 혹은 영하 5도, 영하 10도 이렇게 내려갔는데도 밖에서 달리기를 한다. 이거는 상당히 많은 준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기준은 영하 2도 이하로 떨어지는 추운 날은 밖에서 달리기를 조금 자제하고 실내에서 트레드밀을 주로 달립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특정 기온을 어떤 잣대로 두시고 그거를 맞춰서 실내에서 운동을 하고 혹은 밖에서 달리고 하는 그런 기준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날도 이렇게 장비를 잘 갖춰서 열심히 운동을 하게 되면 아마 따뜻한 봄을 맞이해서 새로운 대회에 참여할 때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뜀사인입니다.